그룹 레드벨벳 웬디가 이천십구 SBS 가요대전 리허설에서 추락사고를 당해 손목 및 골반이 골절됐다. 제작진의 부주의에도 불구 에스비에스는 알맹이 없는 공지로 빈축을 하고 있다. 웬디는 이십오일 진행된 이천십구 SBS 가요대전 리허설 도중 무대 이동장치 준비 미숙으로 인해 이 엠 높이에서 떨어졌다. 사고 직후 응급실로 이송된 웬디는 얼굴 부위 부상 및 오른쪽 골반과 손목 골절이라는 의료진 소견을 받았다. 사고 현장에 있었던 이들에 따르면 이번 사고는 전적으로 제작진 및 연출진의 부주의에서 비롯됐다. 두 개의 무대를 연결해 움직여야 하는 상황에서 다른 무대가 제때 나오지 않아 이번 사고가 발생했다는 것이 현장 관계자의 설명이다. 이 사고로 인해 레드벨벳은 신곡 사이코의 완전체 무대를 보여줄 수 없게 됐다. 신곡이 음원 차트 perfect all kill을 기록하고 이번 앨범이 아이튠즈 톱 앨범 차트 마흔두 개 지역 정상에 오르는 등 역대급 기세를 보여줬으나 제작진의 부주의로 인해 제동이 걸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비에스의 사과 및 입장은 상당히 미온적이다. 에스비에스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십오일 SBS 가요대전 사전 리허설 중 레드벨벳 웬디가 부상을 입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다. 이에 레드벨벳이 가요대전 생방송 무대에 오르지 못하게 돼 팬 여러분 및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레드벨벳 웬디의 빠른 쾌유를 바라며 향후 에스비에스는 출연진 안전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겠다라는 짧은 글을 남겼다. 사실 에스비에스가 사과해야 할 대상은 시청자가 아닌 레드벨벳 웬디다. 당장 그룹의 신곡 활동 및 해외 투어 일정에 차질이 생겼고 웬디는 손목과 골반이 골절되는 중상을 입었다. 이미 현장 관계자들에 의해 잘잘못이 가려진 상황에서 웬디를 향한 사과가 없는 에스비에스의 공지는 사과의 대상이 한참은 빗나갔다는 인상을 줄 뿐이다. 또한 레드벨벳의 사전 녹화된 사이코 무대를 보여줄 땐 웬디의 부상 언급 없이 가요대전에서 최초 공개됐다는 홍보 문구만이 흘러나왔고, 또한 가요대전 제작진은 생방송 전 레드벨벳 팬들을 강제 해산시켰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어 이번 사과에 대한 에스비에스의 진정성까지 의심케 한다.
여기에 이번 가요대전의 무대는 아이돌들의 퍼포먼스에 최악이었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다. 미끄러운 무대로 인해 완전한 퍼포먼스를 선보이지 못하고 스케이트를 타듯 미끄러지는 일부 아이돌의 모습까지 나오고 있어 에스비에스가 이번 가요대전 무대에 배려가 부족했음을 보여준다. 한편 웬디의 부상으로 인해 레드벨벳은 당분간 완전체 사이코 무대를 보여주지 못할 전망이다. 이십육 일 개최되는 케이비에스 가요대 축제의 경우에도 완전체 무대 대신 일부 멤버의 컬래버레이션 무대만 진행할 예정이다.